충청남도가 농어업의 육 차 산업화를 현실화하기 위해 활로를 모색하는 데 나섰습니다. 충남발전연구원은 지역의 특색 있는 농림수산물을 통해 농업을 육 차 산업화로 끌어올리기 위한 충남농어업 육 차 산업화 포럼을 본격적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오리엔테이션에 이어 오늘 열린 충남농어업 육 차 산업화 포럼은 십이월까지 총 육 회에 걸쳐 실시될 예정입니다. 포럼은 도내 농어업법인, 영농조합법인, 마을기업, 농촌체험마을 등을 대상으로 연구 목적보다도 현장에서 마을 리더와 관계 전문가가 함께 모여 공동학습과 정보 공유에 중점을 두고 진행됩니다. 생산을 시작으로 제조, 가공, 그리고 유통 서비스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을 포괄하는 농어업 육 차 산업화는 충청남도가 핵심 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삼농혁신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충남발전연구원은 이번 충남농어업 육 차 산업화 포럼이 생산자와 전문가 모두가 직접 참여하는 포럼인 만큼 열정과 의지가 크다며 앞으로 농어업 육 차 산업화 육성을 위한 노력을 적극 펼쳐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저희 포럼은 이제 현장에 계시는 한 육십여 분들과 함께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해 나가기 위한, 그럼으로써 육 차 산업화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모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관심 있는 영농어업인, 마을기업 관련 단체 등은 충남발전연구원 농어업 육 차 산업화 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씨엔아이 뉴스 박세희입니다.